여러분, 우리 하나님도 똑같은 마음입니다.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다면은 우리 하나님 마음은 어떨까요? 어떨 것 같아요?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을 계속 끝까지 속이려고 하면은 어떨 것 같아요? 마음이? 하나님은요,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이신 예수님까지 죽이셨는데 우리는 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속이려고 할까요? 그렇게까지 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게 이 세상에 있나요? 있어요? 여러분, 우리가 교만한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속이려고 한다면 하나님과는 절대로 친해질 수 없게 될 것입니다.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사기꾼 같은 사람하고 친해지고 싶겠습니까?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속이려는 이 교만한 마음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을 살려주십니다.